역사에 만약이 있다면 세계사를 뒤바꿀 수 있었던 사건 TOP 10. 서기 476년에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지 않았다면 중세 유럽은 로마의 법률, 언어, 문화가 계속 유지되었을 것입니다. 이는 봉건제와 같은 중세 유럽의 사회 구조가 등장하지 않았을 가능성을 의미하며 르네상스와 같은 문예부흥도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732년 투르-푸아티에 전투에서 이슬람 군대가 승리했다면 이슬람 세력은 프랑스를 넘어 독일과 이탈리아 북부까지 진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이슬람 문화와 종교가 서유럽에 깊숙이 뿌리내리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몽골 제국이 유럽까지 정복했다면 유럽의 사회, 경제, 문화는 아시아의 영향을 크게 받았을 것입니다. 몽골의 행정 시스템과 무역 네트워크가 유럽에 도입되었을 것이고 이는 유럽의 봉건 제도를 약화시키고 중앙 집권적 국가들이 더 빨리 등장했을 수 있습니다. 1588년 스페인의 무적함대가 영국을 침공하여 승리하였다면 영국은 스페인의 지배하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이는 영국의 해양 지배력과 식민지 확장이 크게 제한되었을 것을 의미하며 영국이 해상 제국으로 발전하는 데 큰 제약이 되었을 것입니다. 1812년 나폴레옹이 러시아 원정에서 성공했다면 러시아는 프랑스의 지배하에 놓였을 것입니다. 이는 유럽의 정치 지형을 완전히 변화시켰을 것이며 나폴레옹의 유럽 지배가 더욱 확고해져 프랑스 중심의 유럽 연합이 일찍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남북전쟁에서 남부연합이 승리했다면 미국은 두 개의 국가로 분열되었을 것입니다. 이는 북부와 남부가 각각 다른 정치, 경제, 사회 체제를 발전시키면서 세계사에 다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산업화와 세계적 영향력이 크게 줄어들었을 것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유럽의 제국들은 유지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러시아 제국 등이 지속되면서 유럽의 정치 지형이 크게 변화하지 않았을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제1차 세계대전의 결과로 발생한 경제적, 사회적 문제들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1917년 볼세비키 혁명이 실패했다면 소련이 탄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는 공산주의의 확산이 크게 제한되었을 것을 의미하며 냉전의 성격과 국제관계도 달라졌을 것입니다. 또한 러시아가 재정체제를 유지했을 가능성도 큽니다. 나치 독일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승리했다면 유럽과 세계의 정치 및 사회 구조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달라졌을 것입니다. 나치 이념이 유럽 전역에 퍼지면서 민주주의와 인권 개념이 크게 제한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유대인과 기타 소수민족에 대한 박해가 계속되었을 가능성도 큽니다. 1949년 중국 공산당이 패배하고 국민당이 승리했다면 중국의 현대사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것입니다. 중국이 서방과 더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경제 발전을 이뤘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냉전의 양상과 남북 간의 정치 지형에도 큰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이러한 만약의 가정들은 역사적 사건의 중요성과 그로 인해 발생한 변화의 폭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각 사건은 그 시대와 후대에 걸친 엄청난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의 다른 결과는 현재의 세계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